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윤입니다. 오랜만에 영어 공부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자유의 여신상 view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촬영 구도를 이렇게 잡아봤는데 해가 뒤에서 오다 보니까 어떻게 해도 제 얼굴이랑 이 자유여신상이 같이 보이지 않더라고요. 네, 이쯤에 계십니다. 여러분, K-드라마는 흥행한 지 10년도 채 되지 않았는데도 이 드라마를 보고 유창하게 한국어를 구사하는 외국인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영어로 된 영화, 노래, 드라마 수도 없이 보고 들었는데 왜 아직도 영어로 말을 하지 못할까요? 오늘은 제가 한국외국어대학교에서 영어 통번역학을 전공하고 서울외대 통번역대학원을 나와서 프리랜서 통역사로 1년간 일을 하다가 현재는 뉴욕에서 미국인들과 함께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 영어 공부에 대해 제가 쌓아온 노하우 중에 진짜 중요한 거 몇 가지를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미드나잇 소사이어티 영어 스터디에서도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꼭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먼저 제가 예전 영상에서 영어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진짜 좋아하는 콘텐츠로 공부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수능 영어를 공부하는 학생들에게는 좀 해당되지 않겠지만 이제 대학생부터 정말 영어를 실전에서 사용해야 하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내가 좋아하는 콘텐츠로 공부를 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시키지 않아도 보고 싶은, 그냥 매일매일 숨 쉬듯이 보게 되는 컨텐츠로 공부를 하면 꾸준히라는 이 뛰어넘기 힘든 벽을 너무 쉽게 뛰어넘을 수 있는 거죠. 그때 제가 추천드렸던 것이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 셀럽을 보면서 공부를 하는 거였어요.
I think that was the biggest lesson that I might have learned off of this album, is that knowing how to stop and
셀럽들의 매력적인 이 영어 발화 습관들, 말투들, 이거 너무 따라하고 싶은 그런 동기부여가 너무 잘 되잖아요. 혹은 내가 좋아하는 영화나 진짜 너무 팬인 드라마 이런 것도 좋아요. 요즘 진짜 K-드라마가 유행을 하면서 어쩜 저렇게 상황에 딱 맞는 찰떡 표현, 진짜 살아있는 마치 한국인밖에 모를 것 같았던 표현을 적재적소에 쓰는 그런 외국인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활자로 적힌 영어, 책에 있는 영어가 아니라 맥락과 상황 속에서 실제 인물이 뱉는 그 언어를 보면서 공부를 하니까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몇 년을 덕질을 해도 내 입에서 영어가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어떻게 학습하는 게 좋을까? 내가 뭘 놓치고 있을까? 오늘은 뻔한 얘기 말고 내가 좋아하는 영상을 보면서 효과적으로 영어 공부를 할 수 있는 그 학습 방법의 포인트를 좀 짚어드릴게요. 의미를 안다고 무심코 넘어가는 그 표현들까지 꼭 다 잡아오셔야 됩니다.
Wait, and go back to the other one. Nose lift.
She's telling the truth.
There we go.
이 영상에서 아리아나 그란데가 자기의 성형 여부에 대해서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She's telling the truth 라고 했습니다. 의미가 뭘까요? 우리 한국에서 수능 공부를 하신 여러분들은 대부분 이 문장의 뜻을 바로 이해하실 거예요. 직역하면 그녀는 진실을 말하고 있다 이렇게 됩니다. 아, 지금 아리아나 그란데가 하는 말이 거짓이 아니라 진실이라고 이야기해주는구나 알아들었고 이 문장에 어려운 문법이 없어요. 새로운 표현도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는 넘어간단 말이죠. 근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는 보통 진실을 말하고 있어요 라는 문장을 쓰나요? 아니면 아, 거짓말 아니에요. 진짜예요. 이렇게 말을 더 많이 할까요? 아마 후자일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영어로 발화를 할 때 순간적으로 I'm telling the truth 라고 말할 확률은 좀 떨어집니다. 어쩔 수 없이. 아마도 I'm not lying 아니면 it's true 이런 말을 할 확률이 높죠. 근데 여기서 조금 더 깊게 파고 들어보면 이 I'm not lying 이거는 나를 방어하는 방어적 표현에 가까워요. 나 거짓말쟁이 아니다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런 디테일들이 파악이 되면 나중에 내가 영어로 이야기를 할 때 분위기에 알맞는 그리고 내 입장에 알맞는 그런 문장을 쓰게 되는 거죠. 그냥 듣고 보고 의미 파악이 된다고 그냥 넘어가 버리면 내가 직접 발화할 때 쓸 수 있는 문장이 지금 이 상태에서 크게 늘 수가 없어요. 우리는 진실을 말하고 있는 거야 라는 말을 잘 쓰지 않지만 이런 뉘앙스의 차이를 특히 쉬운 문장에서 가져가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처음 영어를 공부할 때는 사실 혼자 가져가기 좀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도 강의를 할 때 좀 이런 부분 위주로 혼자 공부할 때 챙기기 어려운 부분들 위주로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문장 패턴, 즉 문법을 익히는 요령이에요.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요. 과거에 봤던 문법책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Should have pp. 과거에 했어야 했는데 하지 못한 일을 후회할 때 쓰는 문법 구조입니다. 이렇게 문법책에 설명이 되어 있었을 거예요. 맞는 설명이에요. 그리고 문법책에서 이걸 공부했던 게 기억이 나셨다면 정말 대단하신 거예요. 사실 이렇게 써 있는 것만 보고는 와닿지가 않아요. 그쵸? 아, 이런 뜻이구나. 이런 상황에서 쓰면 되는구나 라고 머릿속에 저장을 해뒀지만 실제 대화에서 쓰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는 시험을 망쳤는데 친구가 공부하니까 괜찮던데? 이렇게 말을 했어요. 아, 근데 나는 공부를 안 한 거야, 어제. 그래서 아, 어제 좀 공부 좀 할걸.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갑자기 문법책에서 봤던 게 생각이 나죠. 과거에 했어야 했는데 안 해서 후회한 거는 should have pp를 쓰니까 그러면 I should have 이렇게 돌아가서 가면 이미 친구는 가 있어요. <laughs> 이미 그 타이밍을 놓치고 딴 얘기를 하고 있겠죠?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말하고 싶은 건요. should have pp 같은 이런 문법 패턴을 머리로 외우는 게 아니라 한국어에 아, 뭐뭐 할 걸, 아, 뭐뭐 했어야 했는데, 아, 할 걸. 이 생각, 감정, 느낌, 뉘앙스랑 I should have, I should have 이게 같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두 개가 긴밀하게 내 머릿속에서 체인으로 연결이 돼야 된다는 거죠. 즉, 문법적인 정의보다 내 발화 패턴, 내가 평소에 하는 말 습관, 아, 뭐뭐 할 걸 이라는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있고, 아, 뭐뭐 했어야 됐는데 라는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있죠. 근데 내가 말할 때 내가 갖는 느낌, 그 감정에 I should have를 묶어야 된다는 거죠. 내가 만약에 맨날 입에 달고 사는 말이 있어요. 아, 피곤하다. 어제 일찍 잘걸. 이런 말을 정말 많이 하는 사람이라면 Oh, I'm so tired today. I should have gone to bed earlier yesterday. 이렇게 말을 한다든지 이걸 입에다가 붙이는 거야. I should have, I should have, I should have. 아, 어제 일찍 잘걸. I should have gone to bed earlier. 그러면 이제 막 나갔는데 비가 막 와. 아, 우산 챙길걸 할 때 그 감정 그대로 아, I should have brought an umbrella. 이 한국어가 먼저 떠오를 때마다 한국어를 쓰고 문법 구조를 찾아서 영어로 바꾸는 게 아니라 이 감정, 한국어가 떠오르기 전에 내 느낌, 감정 있잖아요. 후회의 감정, 아, 할 걸 한 그 감정이 떠오를 때 한국어를 치환하는 게 아니라 바로 문장 구조 I should have가 나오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소리 덩어리가 내 감정, 생각과 연결돼서 입에서 나오도록 훈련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는 두 번째와 이어지는데요. 반복해서 입으로 소리 내면서 이 소리 자체에 익숙해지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까지 잘 하셨다고 해도 순간 말을 뱉으려고 하는데 혀가 꼬이고 발음이 불편하고 내 발음이 이상해서 나도 뭔가 말이 버벅대고 상대방도 잘 못 알아듣고 이러면 마무리 작업이 안 된 거예요. 마무리 작업은 항상 내 입이 편안하게, 내 입술이 편안하게, 내 이 발화하는 느낌이 편안하게, 정말 이 물리적 내 몸의 느낌이 편안하게끔 직접 읽어도 보고 원어민을 따라서 섀도잉을 해보면서 이 편안함 훈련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하는 게 중요한 것도 있어요. 우리가 만약에 자전거 타기 연습을 한다고 할 때 일요일마다 2시간씩 자전거를 타는 분이 자전거에 빨리 익숙해질까요? 아니면 매일매일 15분씩 자전거를 타는 분이 자전거에 더 많이 익숙해질까요? 저는 후자라고 생각하거든요. 영어 공부도 마찬가지로 일주일에 하루 1시간 공부하는 것보다 매일매일 10분, 15분씩 듣고 말하고 듣고 말하고 익숙해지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꾸준히가 중요하다고 말을 하는 겁니다. 언어 공부를 연구하신 모든 학자분들이 동의하시는 내용일 거예요. 사실 영어 공부 콘텐츠 너무 많죠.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익숙해지자. 꾸준히 하자. 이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리 좋은 컨텐츠가 인터넷상에 널려 있다고 해도 꾸준히 한다는 게 너무 어려운 거 저도 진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미드나잇 소사이어티라는 스터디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스터디는요, 공지방에 매일매일 10분 남짓의 강의 영상을 올려드려요. 이 강의 영상에서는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놓치기 쉬운 뉘앙스나 알고 넘어가야 되는 문장 패턴들, 뭐 표현들, 발음 규칙들 이런 것들을 짚어드리고요. 매일매일 1분 이내에 섀도잉 하실 수 있는 원고를 드립니다. 그러면 그 원고를 따라서 섀도잉 연습을 해서 미션방에 업로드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매일매일 1분 남짓의 쉐도잉을 하고 또 작문 과제가 있는 클래스도 있어서 한 문장, 두 문장 정도씩 내가 쓸 것 같은 문장을 만들어보는 연습을 합니다. 솔직히 오래 걸리지 않아요. 하지만 매일매일 꾸준히 한다면, 매일매일 꾸준히 이런 인풋을 얻고 아웃풋을 낸다면 당연히 변화가 있습니다. 저도 사실 미드나잇 소사이어티를 처음 오픈할 때는 아, 이게 정말 좋은 공부 방법인 거 맞는데 우리 학생분들이 얼마나 체감을 하실 수 있을까 조금 걱정이 되기도 했어요. 근데 정말 엄청난 후기들이 증명을 다 해주셨습니다. 매일 작심삼일로 끝났던 영어 공부가 처음으로 습관이 되었다라는 후기는 정말 너무너무 많고요. 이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미션방에 다른 학생분들과 익명으로 함께 들어가 계시게 되는데 아, 하기 싫어서 잠깐 누웠다가도 우리 팀의 말티즈님이 음성을 올렸다. 카톡이 띵 울리면 어쩔 수 없어요. 일어나서 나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 달간의 과정을 모두 완수를 하시면 현금으로 바로 계좌이체로 환급을 해드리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엄청난 동기부여를 드리는 거죠. 정말 여러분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저희 전체 미션을 완수해서 환급을 받으시는 분들이 항상 항상 절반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적어도 2명 중에 1명은 한 달 내내 공부를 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이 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시스템을 잘 짜놨으니까 오셔서 수업만 들으시고 저희 가이드대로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 10기 추가 모집 기간이니까요. 얼른 신청하시고 이번 기수에 우리 함께 공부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지금 강의는 일상회화반부터 비즈니스반, 통역반, 리스닝 발음 집중반, 노래로 공부하는 뮤직 스피치반, 셀럽들로 공부하는 셀럽 스피치반 2개, 그리고 영어 전공자들, 통번역대학원 학생들이 꼭꼭 공부하는 필독서인 네이티브 영어 표현력 사전, 엄청 두꺼운 책이거든요.
이 책을 발췌독해서 한 달 만에 후루룩 훑으면서 원어민적 사고를 장착할 수 있는 native 영어 표현력 사전 스터디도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꼭 10기로 합류하셔서 우리 같이 공부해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뉴욕 브이로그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